ATM에서 돈이 안 나와요.
El cajero no me da mi dinero.
안녕하세요. 끄레아르입니다. 모두 즐거운 추석 보내셨나요? 오늘은 공공시설에서 사용할 수 있는 표현 파트 2 들어가겠습니다. ATM에서 돈이 안 나와요는 El cajero no me da mi dinero 입니다. El cajero는 ATM입니다. 그리고 me는 나에게, da는 주다라는 동사 dar의 3인칭 단수 변형입니다. 그래서 no me da 하면 나에게 주지 않는다 라는 뜻이 됩니다. mi는 나의, dinero는 돈이어서 mi dinero 하면 내 돈이라는 뜻이 됩니다. 앞에서부터 직역하자면 el cajero, ATM이 no me da, 나에게 주지 않는다, mi dinero, 내 돈을 이라는 뜻이 되어 ATM에서 돈이 안 나와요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ATM에서 돈이 안 나와요는 El cajero no me da mi dinero 라고 합니다.
유로로 바꾸고 싶어요.
Quiero cambiar a euros.
유로로 바꾸고 싶어요는 Quiero cambiar a euros입니다. Quiero는 나는 원한다, cambiar는 바꾸다, 변경하다, a는 무엇 무엇으로, euros는 유로입니다. 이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는 무엇 무엇으로 바꾸고 싶다, Quiero cambiar a 입니다. 만약 이것을 뜻하는 esto를 a 뒤에 넣어서 Quiero cambiar a esto 하면 나는 이것으로 바꾸고 싶어요 라는 뜻이 되고, 다른 것이라는 뜻의 otro를 넣어 Quiero cambiar a otro 하면 나는 다른 것으로 바꾸고 싶어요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quiero cambiar a, 나는 무엇 무엇으로 바꾸고 싶다 라는 문장 패턴을 기억해 주시고요. 유로로 바꾸고 싶어요는 Quiero cambiar a euros 라고 합니다.
잔돈이 없어요.
No tengo cambio.
잔돈이 없어요는 no tengo cambio입니다. Tengo는 가지다 라는 뜻의 동사 tener의 1인칭 단수 나에 대한 변형입니다. 그래서 tengo 하면 나는 가지고 있다 이고 no tengo 하면 나는 가지고 있지 않다 입니다. Cambio는 잔돈 혹은 변경이라는 뜻입니다. 이 문장에서의 cambio는 잔돈이고요. No tengo cambio 하면 잔돈이 없어요 라는 뜻이 됩니다.
Cambio는 잔돈, 변경 말고도 환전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간혹가다 길에서 Casa de Cambios라고 써져 있는 곳을 볼 수 있는데요. 이곳은 환전소를 의미합니다. Casa는 집이고 cambios는 환전이어서 직역하면 환전의 집이고 환전소를 뜻합니다. 그리고 tengo 혹은 no tengo도 이전 표현 quiero cambiar a처럼 알고 있으면 좋은 문장 패턴인데요. Tengo는 나는 갖고 있다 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tengo familia, 나는 가족이 있다. Tengo una reserva, 나는 예약했다. Tengo muchos amigos, 나는 친구가 많다 등 tengo 뒤에 내가 갖고 있는 것을 붙여서 다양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no tengo 같은 경우에는 나는 무엇 무엇을 갖고 있지 않다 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상대방이 tienes 혹은 tiene, 당신은 무엇 무엇을 갖고 있나요? 라고 물어봤을 때 no lo tengo, 나는 그것을 갖고 있지 않아요 라는 의미로 tengo 앞에 그것, 즉 상대방이 물어본 그것을 뜻하는 lo를 넣어서 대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tengo 혹은 no tengo도 기억해 주시면 좋고요. 잔돈이 없어요는 no tengo cambio라고 합니다.
ATM에서 돈이 안 나와요.
El cajero no me da mi dinero.
ATM에서 돈이 안 나와요.
El cajero no me da mi dinero.
유로로 바꾸고 싶어요.
Quiero cambiar a euros.
유로로 바꾸고 싶어요.
Quiero cambiar a euros.
잔돈이 없어요.
No tengo cambio.
잔돈이 없어요.
No tengo cambio.
오늘은 공공시설과 관련된 표현에 대해 다 알아봤고요. 저희 끄레아르 채널의 순례길 스페인어 강의 영상은 책 순례길 스페인어 내용을 기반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책은 영상의 더보기란에 링크를 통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Hasta luego!